이 세탁기로 세탁하는, 어, 작업하는 시간보다 덜 걸립니다. 세탁기는 한 돌려놓으면 보통 한 시간, 한 시간 전후로 시간이 걸리잖아요. 저는 이거 빨리 하면은 뭐 삼십 분 안에 끝납니다. 이 밟는다고 이래 밟으면 다리 운동 되고, 이, 이 상당히 질퍽질퍽거려요. 그 다리를 빼기가 힘들어요. 그 다리에 힘이 많이 쓰이니까 근력이 좋아지죠. 옷이나 이불에 물기 제거하려고 하면 쥐어 짜줘야 되는데 손아귀, 팔 힘이 무척 듭니다. 아래 위 상하 운동 다.